준비물은 그냥 컵이랑 나무 젓가락이랑 면봉이랑 그리고 <laughs> 물이 있습니다. 아주 조금의 물. 이거를 한 팩을 뜯어서 여기에 놓을 거예요. 그건 안 비치는데? 뭔가 한약 냄새? 뭔가 한약 냄새가 나네요. 여기 안 보이네. 오, 엄청 조금이다. 근데 별로 그렇게 많지 않네. 이렇게 탈탈 털어 놔주고 이렇게 해서 또 쏟을까봐 무섭긴 한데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물을 조금, 아주 조금 넣어준대요. 물을 이렇게 조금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뜯어서 섞어줄 거예요. 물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뭔가 초콜릿 같네요. 아, 이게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 잘 모르겠네. 너무 많이 넣, 좀 많이 넣은, 좀 물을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한데. 오, 아니다. 살짝 초콜릿, 중탕한 초콜릿 같기도 하고, 뭔가 흙 같기도 하고, 좀 똥 같기도 하고. 오, 딱 적당한 게 넣은 것 같다. 그럼 이 정도면 이제 끝나가지고 면봉으로 손가락에 올려줍니다. 손에 올리면 손에도 빨간색이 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에 이렇게 조심히 올려줘야 해요. 어떻게 올려야 되지? 뭔가 잘 안 올려지는. 이거 원래 손으로 올려줘야 하는 건가? 근데 손으로 올려주긴 너무 묽지 않아? 이게 손으로, 원래는 엄마가 손으로 올려주잖아. 그 엄마가 하는 거는. 근데 이거는 너무 흙 같아가지고. 근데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네일 아트를 당연히 하고 싶지만 네일 아트를 하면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소화기관이 약하기 때문에 네일 아트를 할 수 없어서 네일 아트에 한을 풀고자 이렇게 봉숭아를 샀습니다. 네, 한쪽 손이 어떻게 해야 되지? 한쪽 손, 이것도 예쁜데? 한쪽 손을 이렇게 다 올렸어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 정도, 이제 20분 있다가 한 번 더 하면 됩니다.
근데 반대쪽 손은 제 왼손잡이기 때문에 동생에게 부탁하겠습니다. 바르는 게 아니라 근데 이렇게 올려야 돼. 흙을 올린다는, 너무 많이면 아니고 흙을 올려야 해. 짠! 드리가 해줬어요, 이쪽 손은. 이제 이러고 20분을 기다립니다. 첫 번째 작품입니다. 20분 기다리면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저는 더 진하게 가기 위해서 한 번 더 할 거예요. 여기도 한 번 더 하는 두 번째 봉숭아 물들이기. 봉숭아 물들이기가 끝났어요. 짜잔. 20분 정도 두 번 했는데 이렇게 진한 주황색이 나왔습니다. 예쁘지 않나요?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어떻게 하면 손이 예쁘지? 뭔가 되게 공룡 발톱 같아가지고. 10개 다 칠했어요. 발톱 봉숭아 물들이기 끝!